안녕하십니까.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군포시의 제1급 자동차 정비공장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연면적 600평의 제1급 자동차 정비공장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사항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현재 경기도 군포시의 제1급 자동차 정비공장이 시장에 매매 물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 군포시 제1급 자동차 정비공장 매매 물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군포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1급 자동차 정비공장입니다. 건물 연면적 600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100억 원이 되겠습니다. 사정상 자세한 내용을 공개하지 못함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군포시의 제1급 자동차 정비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연면적 600평입니다. 100억 원에 매각을 합니다. 사정상 자세한 내용을 공개하지 못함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아주 간략하게 경기도 군포시의 제1급 자동차 정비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건물 연면적은 600평입니다. 100억 원에 매각을 합니다. 본 자동차 정비 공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매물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 또는 팔고자 하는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보내드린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